선이야기, 칼을 놓는 순간 부처가 된다. 칼이란 남을 해치는 무기가 아니라 내 안의 나쁜 습관과 번뇌를 뜻합니다. 그 습관 하나만 내려놓아도 그 자리에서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오래된 버릇은 작은 바람에도 살아나는 불씨 같아 한 번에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선에서는 한 번 크게 죽어야 참된 자성을 본다고 말합니다. 가장 큰 번뇌는 세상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게서 나옵니다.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. 스스로 길을 찾아야 합니다. 만족을 알면 한 개의 금덩어리로도 부자이지만 만족을 모르면 열여덟 개를 찾아도 가난합니다. 선은 선악과 이해득실을 넘어선 자리, 구름은 구름대로, 물은 물대로 그저 자유롭게 흐르면 됩니다. 마하반야바라밀.